여러분 안녕하세요, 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어, 아주 뚝뚝 들어오시네. 대박. 어, 많이 오고 계세요. 광희 오빠 오늘 잘생겼어요. 광희 오빠 얼굴에서 빛이 난대. 아, <laughs> 고마워요. 아, 진짜 많이 오고 계신데 제, 제가 이번에 아주 재밌는 광고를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제가 무슨 광고를 찍었는지 광고왕이라고 지금 많이 올라오고 계신데, 자, 오빠 어디 모델이냐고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댓글에. 어, 아직까지 제가 비밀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모델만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번엔 광고를 찍고 기획부터 모델 선정, 감독까지 제가 다 합니다. 예, 장난 아니죠? 야, 광희 오빠 광고왕을 떠나서 이제 감독왕이래. <gasps> 대박. 제임스 카메론, 제임스 카메론하고 같이 칸에 갈 거 아니야? 아, 대박. 웬 말이야. 어떤 광고를 찍냐? 자, 무슨 브랜드냐? 자, 무슨 브랜드냐? 어, 올라오고 있어! 빙고! Pigeon 무균 무때! 어, 어떻게 하셨지? 광희 러버님 맞추셨네. 광희 러버님, Pigeon 무균 무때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쏴주세요. 어이구, 너무 축하한대요. 광희 오빠 Pigeon 광희래. 벌써부터 광희한테 깨끗한 느낌이 든대. 어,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무균 무때, 이 욕실이나 주방, 집안 곳곳에 균과 때를 없애는 필수템이죠. 여러분 꼭 하나 있어야 됩니다. Pigeon 무균 무때. 어, 아주 반응이 뜨거운데요. 요즘 다들 집콕한다고 많이들 집에 계시는데 그럴 때일수록 이 청소 하나는 좀 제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꼭 필요한 게 Pigeon 무균 무때. 아, 여러분 댓글 장난 아니시네. 에? 광희 오빠가 해서 더 사야겠대. 광고주님 보고 계신지 몰라. 아, 무슨, 이게 무슨 말이야? 옛날에 우리 엄마가 쓰던 무균 무때 Pigeon. 누구니 너? 예? 아니, 아니 요즘 젊은 친구들도 청소에 정말 굉장히 또 열심히 하시고 하는데 정말 필요한 필수템이거든요. 어, 맞다고 또 올려주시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어떤 얘기가 있냐면, 어, 정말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뭐 아빠, 엄마, 너나 할 것 없이 다 쓰는 Pigeon 무균 무때라고 여기 댓글 올라오고 있어요. 맞네. 어쩐지 저도 이제 이 광고 찍는다고 하니까 우리 스태프분들이 다 갖고 싶다고 너나 나나. 진짜. 아, 진짜 많이 좋아해 주시네. 어, 너무 기분 좋아요. 그리고 또 어떤 댓글이 올라오지? 아무튼 저 광희가 이번 기획부터 광고까지 다 찍으니까 여러분 믿어주시고요. 제가 아주 깔끔하게 우리 Pigeon 무균 무때처럼 아주 깔끔하고 완벽하게 쓱싹 찍어내도록 하겠습니다. Pigeon 무균 무때 많이 기대해주세요. 광희도 사랑해주세요. 안녕. 무아, 무아, 무아. 무균 무때 광고 coming soon.